3개월 만에 앱 하나로 4만 달러 벌었다면 믿겠음. 이건 1인 개발자 요니의 실제 이야기임. 그가 만든 앱 이름은 브레인 롯. 스마트폰을 오래 쓸수록 화면 속 뇌 캐릭터가 점점 썩어가는 iOS 앱임. 단순하지만 강력한 시각적 충격으로 사람들의 중독을 눈으로 보여준 아이디어였음. 그 시작은 개인적인 고통에서 나왔음. 요니는 크리에이터로서 알림, 좋아요, 댓글에 중독돼 있었고 내 문제를 내가 해결하자는 생각으로 앱을 직접 만들기 시작함. 하지만 앱스토어에서 8번이나 거절당했음. 보통이라면 포기할 상황. 그런데 요니는 달랐음. 이 실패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 올렸고 앱스토어에서 여섯 번째 거절당했다는 영상 하나가 180만 뷰를 기록했음. 앱이 출시되기도 전에 말임. 결과적으로 이 스토리 하나가 가장 강력한 마케팅이 되었음. 제품보다 창업자의 여정이 더 큰 힘을 가진 순간이었음. 그 후 Product Hunt에 정식 출시되자 하루 만에 1만 5천 건 이상 다운로드, 초기 수익만 약 1만 달러가 발생함. 출시 3개월 만에 누적 4만 달러를 돌파했음. 비결은 AI 코딩 툴. 요니는 커서와 Claude Code를 활용해 단 2개월 만에 앱을 완성함. AI 덕분에 개발 주기가 단축되고 실패 수정 검증의 사이클이 미친 속도로 돌아갔음. 또 하나의 승부수는 iOS 전용. 그는 구매력 높은 유저만 잡자는 전략으로 멀티 플랫폼을 포기하고 스위프트로만 개발했음. 요니의 말처럼 포화된 시장은 오히려 검증된 수요의 신호임. 결국 중요한 건 기능이 아니라 주목이었음. 썩어가는 뇌라는 콘셉트로 사람들의 스크롤을 1초 만에 멈춰 세웠음. 이 이야기에서 배울 점은 세 가지임. 첫째, 제품보다 스토리를 팔아라. 둘째, 경쟁이 아니라 주목을 이겨라. 셋째, AI를 활용해 누구보다 빠르게 실행하라. AI가 코딩의 장벽을 허물고 있는 지금 당신의 불편함이 다음 비즈니스 기회가 될 수 있음. 완벽한 타이밍은 없음. 지금 시작하는 게 답임.